하얀 기린, 하얀 캥거루, 하얀 악어. 이 동물들 다 실제로 존재합니다. 하얀 현상을 가진 열 가지 희귀한 생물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넘버 원. 하얀 기린. 이천십칠 년 한 동물 애호가가 케냐에서 두 마리의 하얀 기린을 촬영했고 그 영상은 온라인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현지인들 역시 하얀 기린을 신성한 존재로 여기며 자연의 보호자로 여긴다고 해요. 넘버 투. 하얀 바닷가재. 하얀 랍스터는 천 마리 중 한 마리꼴로 발견되는 매우 희귀한 생물입니다. 운이 아주 좋아야만 발견할 수 있는데 번개를 열 번 맞을 확률보다도 낮다고 해요. 이천십팔 년 한 어부가 캐나다 노바스코샤 인근에서 하얀 랍스터를 포획했고 이 소식이 알려지자 거액에 구매하려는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이를 거절하고 해당 랍스터를 무료로 수족관에 기증했습니다. 넘버 쓰리. 하얀 악어. 어, 하얀 악어는 매우 희귀합니다. 통계적으로 백만 마리 중 단 한 마리꼴로 태어난다고 알려져 있고 현재 전세계 약 이십사 마리 정도만 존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색소 결핍으로 인해 생존 능력이 떨어져 자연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희소성 때문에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넘버 포. 하얀 고래. 전 세계에서 유일한 하얀 고래로 니자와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처음 발견되었고 그의 물속 점프 소리는 매우 인상적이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한동안 다시 모습을 감췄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등장하며 세간의 관심을 받았죠. 지금은 태국 정부가 특별 보호 중이라 일반인은 접근할 수 없습니다. 넘버 파이브. 하얀 상어. 전 세계에 단 하나뿐인 하얀 백상아리. 천구백구십 년대 한 다이빙 애호가가 호주 해역에서 이 상아리를 처음 발견했죠. 이 상어는 피부 색소가 전혀 없어서 다른 상어들과는 완전히 다르게 생겼습니다. 색소 결핍 때문에 동족들에게도 인식되지 못하거나 배척당하는 경우가 많아 생존이 매우 어려운 생물입니다. 그 희귀성 덕분에 바다에서 이 백상아리를 만나는 건 기적에 가깝습니다. 넘버 식스. 하얀 가오리. 이 흰색 가오리도 매우 희귀하게 나타나는 종류입니다. 하얀 몸 때문에 모래 바닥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위장 효과를 얻지만 색소가 없기 때문에 포식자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바다에서 보면 마치 하얀 미사일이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넘버 세븐. 하얀 사슴. 이번에는 북유럽과 북미에 사는 사슴입니다. 보통은 갈색 털인데 이 사슴은 흰색이죠. 스웨덴이나 캐나다에선 이렇게 흰 무스가 전설의 신성한 동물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넘버 에잇. 하얀 캥거루. 하얀 현상이 있는 캥거루는 오직 호주에서만 발견됩니다. 하얀 캥거루가 태어날 확률은 약 일 퍼센트에 불과하며 매우 드뭅니다. 한 동물원에서는 이 캥거루를 보호하기 위해 매일 선크림을 발라주었다고 하네요. 이 때문에 선크림을 바른 최초의 캥거루로 알려졌습니다. 넘버 나인. 하얀 고릴라 스노우플레이크. 세계 유일의 하얀 고릴라였던 스노우플레이크는 유전적 돌연변이로 백색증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너무 희귀해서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고릴라라는 별명도 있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천삼 년 스페인 바르셀로나 동물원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 넘버 텐. 하얀 자이언트 판다. 이천십구 년 사월 중국 쓰촨성의 자연보호구역에서 세계 유일의 하얀 자이언트 판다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판다는 자연에서 태어난 첫 하얀 판다로 추정되며 중국 고대 설화에서 나오는 신비한 생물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세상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희귀한 하얀 생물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하얀 동물들이 생기는 걸까요? 이건 바로 백화현상, 즉 멜라닌 색소가 결핍된 유전적 돌연변이 때문이에요. 멜라닌은 피부나 털, 눈의 색을 결정해주는 색소인데 이 유전자가 결함을 일으키면 몸 전체가 새하얗게 되죠. 문제는 색소가 없으면 햇빛에 약하고 위장도 어렵고 시력까지 약한 경우가 많아서 야생에서 살아남기 굉장히 힘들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동물들은 더욱 특별하고 과학자들과 보호단체들이 전 세계적으로 보호하고 있답니다. 하얀 생물들이 신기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